디지털 콘텐츠 학과는 예술과 디자인, 기술적 사고를 바탕으로 애니메이션, 영상, 미디어 디자인, 게임, AR, VR, 메타버스 등 다양한 콘텐츠 제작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교육을 통하여 첨단 콘텐츠 산업을 이끌어갈 융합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
우리 인간은 지금 AI 시대의 중심에 와 있습니다. AI와 같이 경쟁하는 인간은 결국은 인간성을 회복할 수밖에 없습니다. 동기, 기획, 과정이 프로젝트에 있어서 중요해지는 것입니다.
학생들은 다양한 세부 전공을 이론과 실습을 통해 배우며 졸업 후 디지털 콘텐츠 기획자, 마케팅 전문가, UI UX 디자이너, 게임 디자이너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.
디지털 콘텐츠 학과는 예술과 디자인, 그리고 기술을 융합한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콘텐츠 제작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. 우리 학생들은 학과의 다양한 교과 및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학생활 동안 가치 있는 경험을 쌓고 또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.
이론을 넘어 다양한 프로젝트와 현장 경험을 통해 콘텐츠 전 제작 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으며, 이러한 경험은 졸업 이후 현장에서 큰 자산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.
미래를 향한 도전!
꿈을 현실로.
디지털 콘텐츠 학과는
여러분의 꿈을
현실로 만들어줄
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디지털 콘텐츠 학과에서 미래의 리더로 성장하세요.